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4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찬양. Day to Day, Day after Day, Fraser, His Name, Amen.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셔. 자가에 피흘려 주고신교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서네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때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낙엽 손이 엎드려 경배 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 하며 조님의 노고 위대하심분 찬양하오, 찬양하오, 주님의 노고 위대하심은 찬 능하신 이시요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망국의 왕이시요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 하시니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며 망국이 와서 죽게 경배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노래하는 순례자는 치우산 치유 책 치우찬양입니다 치유 노래하는 순례자는 시편을 중심으로 낭독을 하면서 제가 만든 찬양으로 꽃을 피우는 치유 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 권세와 세상 힘의 고난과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고난과 고통 안에서 상처받은 영은 상한신령이 돼요. 십자의 길을 걸어갈 때 잠시나마 위로를 주고자 노래하는 순례자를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아픔과 상처를 받은 이웃들이 있다면 소개시켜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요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내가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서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으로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나의 하난이 아버지시여, 지금 내가 아버지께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하이니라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건지심이 아니요 오직 하에 빠지지 않게 보전하시기를 위함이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지 저들도 그리하오니 그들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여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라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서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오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어 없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멸망의 자식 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내가 비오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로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하이니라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안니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하니니라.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에게 주었사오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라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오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도전하시기를 위함이니라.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라. 내가 비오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건지심이 아니요 오직 빠지지 않게 보전하시기를 위함이니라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저들도 그리하오니 그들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비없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에요. 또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여 하민이라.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라. <목소리> 내가 비웃는 것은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여, 또 저희말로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라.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하시니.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었고 저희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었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한 신사랑이 저양에 있고 나도 저양에 있게 하려 하면이라.